자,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2장 10절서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2장 10절서부터 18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합독합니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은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히브리서 말씀을 통하여서 초대교회 당시에 많은 고난과 탄압 가운데 믿음을 지켜야 하는 성도들에게 나름대로의 용기를 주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지금 1장서부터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에 대하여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예수님에 대하여 잘 알지 못하는 가운데 이제 구약에 나타났던 선지자들과 비교하는 자들도 있었고 어떻게 보면 또 천사들과도 비교하는 자들이 있었지요. 이제 그런 가운데 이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은 구약에 등장했던 그런 선지자들하고 비교되어질 수 없는 마지막 하나님의 계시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면서 또 천사를 나름대로 또 숭배하는 어떤 그런 이제 유대인들이 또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천사보다도 훨씬 능력 있는 분이고 높으신 분이고 비교되어질 수 없는 그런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라고 하는 것으로 그렇게 이제 좀 예수님이 누군지에 대해서 이제 잘못된 인식을 이제 고쳐주는 내용들이 이제 1장 앞에 있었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2장에 들어와서 우리가 신앙을 지켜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붙들어야 할 핵심 이제 그게 무엇이냐, 이제 구원의 확신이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 자녀 되어진 것에 대하여서는 절대 흔들려서는 안 된다라고 이제 다시 한번 짚어주면서 예수 그리스도, 어찌 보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 어떻게 하나님 백성 되었는지, 우리가 구원받게 되어진 그런 과정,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대속에 대한 내용들이 이제 함께 나오는 가운데 오늘 말씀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10절서부터 이어지고 있는 이 말씀의 내용들을 보면 이제 사실은 번역이 되어지는 가운데 좀 한국말 표현으로 볼 때는 좀 난해하기도 하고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한 이제 구절씩 좀 정리를 좀 해가면, 자, 10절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아 그로 말미암음이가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이제 이게 뭐냐면 예수님에 대한 설명이 계속 이어지는 거죠. 자, 예수님에 대한 설명인데, 자, 먼저 이제 뒤에부터 설명을 하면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라고 여기 나와 있어요. 그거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이 세상이 생겼어요. 다시 말하면 앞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임과 동시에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의 주체 되신 분이다라고 해서 창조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로 말미암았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세상을 누굴 위해 만드셨대요? 그 앞에 나와 있는 게 만물이 그를 위하였다라고 하는 거. 이 세상이 만드신 그분 스스로를 위하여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이제 이 만물이 예수님을 위해서 만들어졌고, 그리고 이 세상이 예수님을 위해서 존재하고 또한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존재하는 그렇다라고 이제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자, 그런 가운데 자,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자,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표현을 또 이렇게 설명하죠. 어떻게 보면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지금 이끌어 가신 거예요. 그게 바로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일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그래서 구원의 창시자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예수님을 의미하죠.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고난받게 되었잖아요. 고난받게 되어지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그 구원의 창시자가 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창시자, 사실 구원자가 되심으로 인하여 우리 모든 인생들을 하나님의 영광에 이끌어가도록 그렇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 이제 앞에 나와 있는 이 설명, 이제 그렇게 이제 설명이 되죠. 그리고 난 뒤에 이제 11절에 보니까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자, 앞에 나와는 거룩하게 하시는 이는 예수님을 의미해요. 구원자. 그리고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은 바로 우리를 의미하죠. 이제 성도 되어진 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한 근원이라고 하는 것은 누굴 의미하느냐면 아버지 하나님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신 분이고, 그리고 거룩하신 함을 입은 우리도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그래서 근원이 같다는 거죠. 그래서 한 근원에서 난 것으로 말미암아, 그러므로 우리를 예수님이 뭐라고 부르셨다는 거예요? 형제라고 부르셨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한 근원으로부터 예수님도 나오셨고 우리도 나왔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 형제하자라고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죠. 그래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게 사실 이게 형제라고 부를 수 있는 그 서로 그런 동급이기 때문에 형제라고 부르신 게 아니에요. 앞에 설명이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은 그 어떤 선지자하고도 예수님은 그런 어떤 선지자하고 비교될 수 없는, 천사와도 비교되어질 수 없는 어마어마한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근원이 같다라고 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우리를 그냥 뭘로 불러주시는 거예요?
너희는 내 형제다라고 불러주신 것에 대하여, 부르시는 것에 대하여 부끄러워 여기지 아니하셨다는 거죠. 이것 자체가 예수님이 얼마나 겸손하게 그렇게 우리에게 나오셨느냐라고 하는 것을 이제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런 겸손한 모습들, 어떻게 보면 핵심 내용은 아니지만 부가적으로 예수님이 우리에 대해서는 굉장히 겸손하셨고요. 스스로를 낮추시는 가운데 그 어마어마한 분이시면서 그 위치에 계시면서 우리를 형제라고 부르실 정도로. 근데 또 어떻게 보면 하나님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순종하셨던 이런 모습들. 그래서 이 밑에 그게 이제 또 더 나와요. 자, 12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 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였으니. 자, 예수님이 우리에게 형제다라고 부르심과 동시에 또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우리를 자녀로 주셨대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예수님에게 있어서 우리는 어떻게 되어진 자냐? 형제임과 동시에 또 뭐가 되는 거예요? 자녀가 되어진다는 거죠. 자녀가 되어진다는. 그래서 예수님과의 우리와의 관계는 굉장히 복잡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분의 피조물 되어질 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영광 가운데 인도해 주셨던 또 구원자 되시기도 하고, 또 한 근원에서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또 예수님과 또 형제 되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님에게 자녀로 주셨기 때문에 또 그분의 우리는 그분의 뭐가 돼요? 자녀가 되어지는 굉장히 복잡한, 하지만 이 복잡한 관계지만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일들을 행하셨느냐에 따라서 관계가 형성이 된 거죠. 그래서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당연히 창조주가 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구원자 되시고, 그리고 같은 근원이기 때문에 형제라고 불러주시기도 하고, 하지만 우리를 그분의 자녀, 그래서 어찌 보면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를 돌보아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자녀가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로 봐서 우리의 신앙이 사실은 무엇으로 누구랑 연결되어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 한 분과 연결되어진 것으로 말미암아 모든 혜택과 모든 구원과 모든 돌보심을 다 경험하게끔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끝까지 붙들고 바라봐야 할 대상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은 창세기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누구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냥 한 가지 주제예요. 예수님이 누구냐라고 하는 거에 대한 설명이 그냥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의 설명이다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창조하심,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하심, 예수 그리스도의 돌보심, 이게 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이다라고 이야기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형제와 더불어 이제 자녀 되어졌다라고 이제 설명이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14절에는 자, 자녀 되어진 우리는 무엇을 입고 있어요? 혈과 육을 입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부모 되어지시도록 하기 위해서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셨다. 자, 이게 전문 용어로 뭐라 그러냐면 성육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와 더불어 똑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육신을 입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육신과 더불어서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누구를 얘기하냐면 마귀를 멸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형제 되어지시면서 또 우리를 자녀 삼으시기 위해서 그분이 친히 하나님께 복종하심으로 말미암아 성육신을 입으시고 그리고 실제로 이 마귀를 멸하시기 위해서 죽음의 대가까지도 지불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15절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자, 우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종노릇하며 이 세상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왜 종노릇하며 살고 있느냐? 우리 마음 가운데 무엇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그 죽음에 대한 두려움 자체가 우리로 하여금 죄에 노예되도록, 종노릇하도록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무엇에 유혹을 받느냐, 무엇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이제 위협을 받느냐? 사실은 죽음이에요. 우리가 죽을까 봐서, 우리가 병들까 봐서, 우리가 어떻게 될까 봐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 두려움이 우리로 하여금 자꾸 종노릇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그 종노릇하는 우리로 말미암아 놓아주려고, 자유롭게 해주려고 그 모든 희생을 치르셨다라는 거죠. 근데 그 모든 죽음과 그 모든 희생이 16절에 보니까 천사를 붙들어 주시기 위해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천사를 누굴 위해서? 오직 아버지의 자손을, 아니 아버지가 아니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시기 위해서. 이 아브라함의 자손이 누굴 의미하느냐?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우리 성도 되어진 자들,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시기 위해서 그 모든 대가를 예수님이 친히 다 지불하셨다라는 거예요. 다 지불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17절에 이제 또 결론으로 또 넘어옵니다. 그러므로 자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창조주 되시고 형제 되시고 예수님은 우리의 부모 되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모든 대가를 다 지불하셨기 때문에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자, 형제라고 표현했는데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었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영어로 보면 뭐라고 나왔냐면 fully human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 이 땅에 계실 때는 완전한 어떤 모습으로 계셨어요? 인간의 모습으로 계셨어요. 육신을 다 입으시고 모든 고난을 다 경험하시는 완전한 인간으로서 이 땅에 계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렇게 하셨던 이유가 뭐냐? 자, 이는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다시 말하면 이 앞에 나와 있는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자, 자비하시고 신실한 무엇이 되신 거예요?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니라. 자, 그래서 구약에서는 이 대제사장이 어떤 역할을 감당했느냐 하면 사람으로서 하나님과 사람의 중간에 중보자로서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도록 하기 위한 역할을 이 대제사장이 감당했다라는 거죠. 근데 이 대제사장은 사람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대제사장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해내시기 위해서, 근데 중요한 건 구약의 대제사장은 사람이었잖아요. 그래서 스스로 불완전한 존재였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인간 사이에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하긴 했지만 그도 스스로 죄인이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의 중보자의 역할은 완전하지 못했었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비록 어떻게 보면 사람의 모습을 가지고 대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셨지만 실제로 그분은 또 어떤 분이에요? 하나님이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모습임과 동시에 완전한 사람의 모습으로서 그 구약 당시에는 완전하지 못했던 그 중보자의 역할을 예수님은 완벽하게 이루시는 바로 그런 분이셨다는 거죠. 그래서 완벽한 대제사장의 역할로서 우리의 죄를 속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개념이에요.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셨을 때 길 되어지셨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굉장히 중요한데, 자, 이런 거예요. 어떻게 예수님이 길 되어지시느냐? 길은 이쪽 지역과 이쪽 지역을 서로 연결하는 것이 길이거든요. 근데 길이 완벽하게 그 기능을 발휘하려면 이쪽 지역도 포함해야 되고 이쪽 지역도 포함을 해야 돼요. 다시 말하면 서울과 부산을 연결하는 길이 되어지려면 부산에도 연결되어 있고요, 서울에도 연결이 돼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완전한 길이 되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길 되셨냐면, 예수님은 지금 무엇과 무엇을 연결하셔야 돼요? 하나님과 우리를, 인간을 연결하셔야 돼요. 그러려면 완벽한 길이 되려면 하나님에게도 연결이 돼 있어야 되고 사람에게도 연결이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완전한 하나님으로서 완전한 인간 되신 분으로서 서로 그걸 연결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게 과거 구약에는 대제사장들은 그걸 이룰 수가 없었어요. 완벽하게. 왜냐하면 사람 쪽에는 완벽하게 연결이 돼 있었지만 그들 스스로 죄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는 어떻게 해요? 완벽하게 연결을 할 수가 없었죠. 그래서 매년 매번 죄를 지을 때마다 이 대제사장이 계속 그 역할을 해야만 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완벽하게 하나님 쪽과 연결이 되신 분으로서, 하나님 되신 분으로서 단 한 번의 이 속죄로 인하여 그 구원을 이루신 진짜 대제사장이 바로 예수님이다라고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오늘 내용 말씀하시는 마지막 예수님이 우리에게 누가 되시는지, 자, 대제사장 된다라고 정리하셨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18절에, 오늘 18절에 보니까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이건 육신을 입으신 가운데 모든 고난, 인간으로서 느낄 수 있는 감정적인 고통, 육체적인 고통, 심리적인 모든 고통들을 그분이 친히 당하신 바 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이제 시험을 받잖아요. 우리가 시험을 받을 때 능히 도우실 수 있게끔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냥 하나님으로서만 계셨다라고 한다면 우리를 아마 이해하지 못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이 육신을 입으시고 우리가 당할 수 있는 모든 고난을 친히 직접 당해 보신 분으로서 우리가 마음에 어떤 상처들이 있는지, 우리가 육신적으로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예수님 또한 친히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를 도우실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좀 복잡하지만 오늘 10절에서부터 18절까지 내용을 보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떠한 분이 되시냐라고 하는 것을 요 구절 안에 그냥 한꺼번에 다 정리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자, 이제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 예수님은 우리를 만드신 무엇 되신 분이다? 창조자 되신 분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죄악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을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로, 죽음의 대가를 치르시면까지 영광 가운데로 이끌어 가신 무엇 되신 분이다? 구원자 되신 분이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한 근원에서 나신 분으로서 친히 우리를 형제라고 부르시는데 부끄러워하지 않으셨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형제 되신 분으로서, 그리고 또 어떤 분이에요? 또 하나님이 우리를 그분의 자녀로 삼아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뭐가 되어진 자들이에요? 자녀 되어진 자들로서 우리를 지금도 돌봐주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나중에 죄로 인하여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 종노릇하고 있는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시기 위해서 우리는 그분이 우리의 무엇 되어지셨냐면 대제사장 되어지심으로 마지막으로 그분이 친히 죄를 속죄하셨다, 속량해 주신 바로 그런 분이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마지막에가 예수님은 우리의 대제사장 되어짐으로 하나님과 우리와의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시는 바로 그런 분이다라고 하는 것으로 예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지금 정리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떤 분이냐라고 하는 거, 굉장히 깊이 있는 그런 내용들을 통하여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알고 믿느냐라고 하는 것을 다시 정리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 예수님의 모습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에 대하여서는 철저하게 순종하셨어요. 비록 하나님 되셨지만, 스스로 창조주 되셨지만 이 땅에 육신을 입으시고 그 모든 고난을 다 감수하셨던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에 대하여 뭐 하셨기 때문에? 순종하셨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그 하나님에 대하여는 철저하게 순종하심과 더불어 또 우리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하여 주셨냐면 우리를 뭐라고 부르셨어요? 형제다라고 부르시는 거에 대하여 부끄러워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떻게 보면 아래를 향하신 우리를 향하여서는 굉장히 겸손하셨고요. 그리고 또 위임권이 되어주신 그 아버지 하나님에 대하여는 철저하게 순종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그 위를 향한 순종과 아래를 향한 이 겸손이 이 모든 일을 이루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모든 일을, 창조와 구원자와 형제와 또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것과 대제사장 되어 주신 이 다섯 가지 역할을 위로는 순종을, 아래로는 겸손을 통하여 이 모든 것들을 이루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냐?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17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길 원하신다라고 한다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길 원한다라고 한다면, 예수님이 이 일을 위하여 위로는 순종, 아래로는 겸손을 유지하셨던 것처럼 우리 마음 가운데도 그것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그것이 있을 때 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함께 이루어갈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이 그냥 어쩌다가 대충 이런 일들을 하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다섯 가지 일들을 위하여 순종과 겸손을 항상 유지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하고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하나님 백성 되어지길 원하신다라고 한다면, 자, 하나님에 대하여 그리고 위에 위임 권위에 대하여 뭐 할 줄 아는 사람? 순종할 줄 아는. 순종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이 쓰실 수가 없어요. 내 마음대로 마치 야생마처럼 열정은 있고 힘은 있어도 순종되어지지 않는 자들은 쓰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허락하신 권위를 향하여서는 철저하게 순종할 수 있는, 하지만 순종과 더불어서 또 어떤 이제 아래를 향하여서 또 형제들을 향해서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돼요? 겸손한.
좀 어떤 위치에 올라서 있으면, 어떤 자리에 있으면 자기의 아랫사람들을 향하여서 아랫사람이라는 게 없거든요. 근데 그 위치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들에 대하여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쉽게 대하고 무시하고 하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조금 위치에 올라간 듯 하면 조금 밑에 내려다 보이는 사람들을 향해서 막 무시하고 함부로 말하고 막 그런 모습들은 하나님 정말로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니에요. 내가 어느 위치에 있든 철저하게 예수님처럼 겸손할 줄 아는, 그러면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끝까지 사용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이 하루도 하나님께 순종할 줄 아는, 철저하게 순종할 줄 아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가 지금 어디에 위치에 있든 상관이 없이 정말 겸손하게 종의 모습으로 섬기는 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이 하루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시작. 주님.